한준희 해설위원은 지금 이런 초반 실점을 어떻게 보십니까?
이야, 강팀끼리의 대결에서 이런 득점이 나오네요. 아직은 초반이니까요. 추가 실점만 허용하지 않는다면 실점 한쪽에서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로베르토 카를로스, 방금 파울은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조심해서 플레이하지 않으면 다음번엔 진짜 카드 받게 될 겁니다.
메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캉테, 키미히, 루메니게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슛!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좋은 패스 연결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이런 연계 플레이는 선수들끼리 서로 잘 알지 못하면 좀처럼 나오기가 어렵죠. 멋진 팀워크였습니다.
첼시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비에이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걷어낸 공 일단 라인을 넘어갑니다. 루메니게 가운데로 넣습니다. 키미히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첼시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직접 슈팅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달아날 수 있을까요? 메시,
받아야죠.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때릴 수 있을까요? 리오넬 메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잘 쳤어요. 정교한 드리블. 리오넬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공을 몰고 나갑니다.
파울인 것 같은데요. 오, 근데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네이마르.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네이마르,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캉테, 리오넬 메시. 자, 왼쪽 봤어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전방으로 길게 패스. 마누엘 로카텔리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끊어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측면을 활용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캉테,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네이마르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볼 놓칩니다. 전진합니다. 자, 역습인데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announcement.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yellow t-shirt kindly make his way to the information center?
후반전입니다.
우선 최대한 빨리 한 골이라도 내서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만 돼도 경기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거죠.
케빈 더브라이너. 첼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엘링 홀란드, 손흥민 뒷공간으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음바페 반칙입니다. 심판이 옐로 카드를 꺼냅니다. 네이마르
들어갔어요.
슛! 노이어 선방 잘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노이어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와우, 환상적인 선방이에요.
예, 이게 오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메시!
오, 이거 좋은데요.
첼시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전북현대모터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첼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흘러나왔습니다. 슛! 크로스바를 때립니다. 던지기. 비에이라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가로채갑니다. 반다이크. 자, 카운터 시도. 패스 빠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898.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더브라이너. 음바페 역습입니다. 자, 받았는데요. 때립니다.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After 61 minutes is number 7, Lionel Messi.
메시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Lionel Messi.
첼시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Lionel Messi.
슛! 예, 충분히 해볼만 했네요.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좋은 시도예요.
자, 역습인데요. 직접 돌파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패스가 정말 간결한데요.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빨리 걷어내야 될 텐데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음바페.
여기서부터는 이제 압박이 거세지는데요.
음바페. 네, 이건 파울이네요. 프리킥 기회입니다. 여기서 격차를 더 벌릴 수 있을까요? 직접 슈팅! 흘러나왔어요. 던지기. 네이마르. 첼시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전북현대모터스 아직 코너킥은 없습니다.
짧게 갔습니다.
공이 그대로 흘러나갑니다. 캉테. 알라바. 슛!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슛! 아, 페널티킥 불릴까요?
심판이 봤나요?
프리킥입니다. 오, 하지만 이 위치면 안심할 수 없겠습니다.
파울이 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상황은 끊어내지 않았으면 위험했어요.
알라바.
아,
골! 멋지게 들어갑니다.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그대로 넣어버립니다.
아, 이런 식의 골은 팀은 물론이고 감독에게도 엄청난 힘이 되는 득점이죠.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캉테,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아, 상당히 좋은 위치까지 몰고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직접 노려볼 만한 위치예요.
메시, 루메니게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메시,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전북현대모터스 페널티킥을 허용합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스코어가 더 벌어지면 상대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이 빠지게 되죠.
안 들어갑니다.
신경 쓰지 말고 경기에 집중해야 돼요. 실패했다고 마음에 담아두면 자신의 플레이가 안 나오거든요.
다비드 알라바, 전방으로 길게 루메니게, 마누엘 로카텔리. 자, 역습 기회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알라바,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기회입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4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스루 패스, 좋은 찬스 받았습니다. 첼시 볼을 되찾아옵니다. 먼 거리 슈팅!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패스 빠집니다. 열려있는데요. 흘러나온 볼, 좋은 찬스, 슛! 골대를 벗어나면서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전북현대모터스 큰 점수차로 패배합니다.